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치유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니가타 미노리 그리스도 교회 박춘국,
김은영 선교사입니다.
네, 이번 어, 치유하는 교회 단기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들을 부어주셨습니다. 아, 특별히 열두 분이 유정민 목사님과 함께 오셨는데 어, 지금까지 단기 선교팀들 중에서 이렇게 조직적이고 또 체계적이고 또 많은 열매를 맺은 사역이 돌아보면 없지 않았나 싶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치유하는 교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이번 팀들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연결됐어요. 어, 제가 지금 생각해봐도 한 열 분의 새로운 사람들이 연결됐는데 교회 장착, 정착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니가타를 사랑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아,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은혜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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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